화이팅 화이팅!
어, nice nice. 오우!
아, nice 패스.
왼발로 줬어야 되는데. 반대 있다.
오케이, nice nice. Good 패스, good 패스.
아, nice 패스.
아, 좋아요. 어이, 와, 템포 좋았다.
Nice
Nice nice. 오케이, green ball. 아저씨. 오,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오, 안 다치게. Nice. Nice 매너.
오른발로, 오른발로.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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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아웃되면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자, 저희 키퍼 change 할게요. 다음 키퍼님 들어가겠습니다.
몇 번입니까?
다음 저희는 저기 육 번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살린다. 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nice 패스 good. 밟는다.
아, nice, nice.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주성이 표정 많이 일그러져.
어, 지금 양쪽 팽팽해요. 좋아요. Wow! Nice, nice.
또 돌아요. 오른쪽. 하이.
이건 네가 너 너. 거기서 편하게 나오면 안 된다니까.
어, 좋다.
야, 거기서.
어, 위험하다. 아저씨.
맞춰. 맞춰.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와! 아, 까비.
까비.
오! 오, nice, nice. 자, 저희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자, blue팀은 삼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붙어 붙어. 간지 간지.
Blue, 아, blue팀 칠 번님, green팀 삼 번님입니다. 자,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오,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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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한 앞으로 가도 돼요. 한 칸 앞으로 가도 돼요.
발조씨. 오케이, 코너킥 하겠습니다.
혼자 혼자. 나이스. 뒤 있어요, 한 명.
어, 오케이. 아우, 좋다. 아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어, 너무 좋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살살 사줘.
준비. 자, 플레이. 자, 즐겁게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네, 하나 만들어보자. 사이드. 사이드 돌고 나이스. 어, 마무리.
오! 오, 나이스 키퍼.
나이스. 이제 맞아가고 있어요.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마무리. 아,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자, 잘하고 있어요. 자, 준비. 자, 플레이, 플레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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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ice, nice, nice.
와.
오. 오, nice 슈팅, 나이스 슈팅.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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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발조심, 발조심. 어, 나이스.
와우 야.
오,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플레이. 와, 패스 좋다.
한 명 가요. 나이스.
지켜야 돼.
나이스.
이거 이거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어, 쏘리, 쏘리. 뒤에.
오! 까비. 자, 손만 핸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저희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자, 잘하고 있어요. 플레이. 오, 나이스, 나이스. 저기 있습니다. 공, 아까 공, 아, 여기 있습니다. 갖고 오겠습니다. 좀 이따 갖고 오면 돼요. 자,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발조심.
나이스. 바로.
와우! 와, 키퍼 너무 잘한다.
나이스.
어, 나이스 역습. 말조심, 말조심, 말조심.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자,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할게요.
와, 나이스.
어, 키퍼 좋다. 다 막는다.
나이스.
어, 나이스 커트. 또 역습. 발조심. 어, 수비 좋다, 육분님.
오, 좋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삼 분, 마지막 삼 분입니다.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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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만. 사이 들어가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너무 끼만.
이런 거 이런 거 아끼라니까.
이거야.
이런 거 아끼.
안 돼.
자, 이 분.
세기만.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습니다.
안돼 안돼.
역습! 오케이, 어, 나이스 수비. 자, 일 분 삼십 초. 됐다! 와!
쉬어 쉬어 쉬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뛰는 거 한 명.
와, 나이스 패스.
나이스 됐다.
자, 역습. 야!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와! 와!
오!
까비!
자, 일 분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오케이.
밟아.
접어요, 접어.
아, 까비.
형님 왼쪽, 형님 왼쪽.
마무리! 아!
아, 나 아, 아,
까비, 까비. 자, 이제 아웃되면 끝내겠습니다. 이제 아웃되면.
나이스. 해줘, 블루 해줘. 어, 저 때린 줄 알고. 집중 안 했어, 때렸어요.
블루 해줘. 역습! 어, 어, 됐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안 다치게!
와, 나이스.
오, 자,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